현재 매직아이는 모션 감지 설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모션 감지 영역은 반경 약 사 미터입니다. 이벤트선은 엘이디 전광판과 엘이디 서클릿에 연결되어 있습니다. 모션 감지 설정 시 이벤트 출력 시간은 오 초에서 삼십 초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현재는 오 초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엘이디 서클릿이나 엘이디 전광판의 경우 전력 소모량이 적고 접근하는 순간 점등되어 경각심을 주므로 일 차 테러 예방에 적합한 설정입니다. 엘이디 서클릿이나 엘이디 전광판 사용 시 모션 감지 설정을 하셔도 좋습니다.